여름이 뜨거워서 매미가 우는 것이 아니라 매미가 울어서 여름이 뜨거운 것이다. 매미는 아는 것이다. 사랑이란 이렇게 한사코 너의 옆에 붙어서 뜨겁게 우는 것임을. 울지 않으면 보이지 않기 때문에 매미는 우는 것이다. 안도현 시인의 매미를 소재로 한 사랑이라는 시입니다. 미물의 자연현상을 감성의 시언어로 구사한 위대한 문학작품이지만 이 사랑이라는 시만큼 매미의 특성을 간결하게 표현한 것도 찾기 힘듭니다. 여름이 되면 숲은 한 가지 소리로 가득 찹니다. 시끄럽지만 어쩐지 계절을 느끼게 하는 소리, 바로 매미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듣는 이 소리는 매미 인생의 아주 짧은 순간일 뿐입니다. 매미는 알에서 태어나자마자 땅속으로 들어가 나무 뿌리의 수액을 먹으며 수년을 살아갑니다. 어떤 종은 오 년, 어떤 종은 십삼 년, 심지어 십칠 년을 어둠 속에서 기다립니다. 그리고 안도현 시인의 시처럼 어느 뜨거운 여름밤, 땅의 온도가 맞아떨어지는 순간 매미 유충은 조용히 땅 위로 올라옵니다. 이 밤은 매미에게 단 한 번뿐인 기회입니다. 나무를 붙잡고 멈춰선 매미, 껍질이 갈라지고 천천히 새로운 몸이 드러납니다. 이 과정을 우화라고 부릅니다. 수년을 기다린 끝에 매미는 마침내 하늘을 날 수 있는 존재가 됩니다. 수컷 매미의 날개를 들추면 가슴과 배 사이의 갈빗대처럼 볼록 튀어나온 진동막을 볼 수 있는데요. 이 진동막은 V자 모양의 발음근과 연결되어 있어 발음근이 수축과 이완을 반복하며 진동막을 흔들어 소리를 냅니다. 매미가 소리를 내는 원리는 마치 알루미늄 캔을 살짝 우그렸다 펼 때 나는 딸깍 소리와 같습니다. 특히 매미의 뱃속은 비어있기 때문에 공명현상으로 소리가 더욱 커집니다. 매미는 일 초에 무려 삼천사백 번이나 근육의 수축과 이완을 반복하여 소리를 증폭시킵니다. 이는 구식 자명종 백 개가 한꺼번에 울리는 것과 같은 엄청난 크기입니다. 울지 않으면 보이지 않기에 한사코 옆에 붙어 뜨겁게 운다는 시인의 말처럼 매미의 울음은 단순한 소음이 아닙니다. 이 소리는 짝을 부르는 신호이자 자신의 존재를 알리는 생존의 외침입니다. 땅 속에서 수년을 기다린 뒤 세상 위에서 허락된 시간은 단 몇 주. 그래서 매미는 자신의 전부를 울음으로 남깁니다. 이 여름 우리가 듣는 매미 소리는 아주 긴 인내의 결과입니다. 우리 인간의 사랑에도 인내가 절실하다는 매미의 가르침입니다.